오늘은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가지고 유일한 위로, 유일한 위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장차 유다 백성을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할 것과 또 많은 위로를 주실 것을 약속한 말씀입니다. 이를 영적으로 볼 때 장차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택한 백성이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큰 위로로 받게 될 것을 예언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받게 될 그 위로가 무엇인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문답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화면에 나오는 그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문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1문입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아멘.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것이 지닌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다 다릅니다. 은과 금의 가치가 다르고 또 10원짜리와 100원짜리의 가치가 다릅니다. 또 좋은 그 벤츠 자동차와 또 티코의 가치가 다르듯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각각의 가치가 있고 또 그 가치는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그 가치만큼의 도움과 위로와 즐거움을 줍니다.
10,000원짜리 지폐 한 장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도움과 위로는 10,000원이 가지고 있는 가치만큼 우리에게 도움과 위로와 즐거움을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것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위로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1,000억짜리 수표가 주는 도움과 위로와 즐거움은 무궁무진할 것이며 그것을 통해 많은 위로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큰 가치는 상대적으로 아주 작은 가치를 무의미하게 만듭니다. 1,000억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앞에 10,000원, 10만 원, 100만 원은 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최고급 다이아 반지를 소유한 사람에게 플라스틱 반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또 벤츠 자동차를 소유한 사람이 티코와 같은 경차에 큰 의미를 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1,000억을 가진 사람에게 10,000원짜리 하나는 아무런 위로가 되지 못하고 고급 다이아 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플라스틱 반지가 아무런 즐거움과 기쁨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이처럼 적은 가치는 큰 가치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로 인해 도움과 위로와 즐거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큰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것으로부터 위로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의 그 손에 들린 수표와 같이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귀한 가치를 지닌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고 무가치한 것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언론을 통해서 종종 접하게 됩니다. 수십억, 수백억에 달하는 미술품들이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 손에 있다가 헐값에 팔리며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경매에 나와 아주 비싼 값에 팔리는 일들을 우리는 언론을 통해 종종 접하게 됩니다. 중고 물품을 파는 곳 깊은 곳에 처박혀 아무에게도 관심을 받지 못하던 것들이 우연히 발견되어 상상할 수 없는 고가에 거래되는 일들이 지금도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러한 미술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가치를 몰라서 이사 갈 때 쓰레기장에 버리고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십, 수백억짜리 귀한 물건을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그 가치를 몰라서 하루하루를 근근히 살아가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자신이 들고 있는 그 수표 한 장이면 자신이 좋아하는 과자나 사탕을 실컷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를 몰라서 사탕 하나에 들고 있는 수표를 내던지고 그 사탕에 기쁨과 즐거움을 얻고 사는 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으며 교회 가운데에서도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천, 수만 조보다 큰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가치를 몰라 그것으로 위로와 도움과 즐거움을 얻지 못하고 그 앞에 아무런 가치가 없는 10원짜리, 100원짜리에 불과한 것에 매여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면서도 그 아버지께서 지니고 계신 그 가치를 몰라서 정말 그 아버지 앞에 1원짜리도 안 되는 것들에 목이 베어 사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잘 아는 사람이라면 오늘 우리가 방금 살펴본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문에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는 이 질문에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의 유일한 위로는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삶의 가치이며 오직 그 가치만이 나에게 위로가 된다고 고백할 것입니다. 그 앞에 다른 무엇도 위로가 될 수 없기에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문은 이 위로를 나의 유일한 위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수천억 앞에 100원짜리, 10원짜리가 위로가 될 수 없듯이 나의 몸과 나의 영혼이 나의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그 위로 앞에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 못하고 그러한 것들은 그저 10원짜리, 100원짜리에 불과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이 가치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는 이 위로를 얻을 수 없기에 이것이 나의 유일한 위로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위로란 사전적 의미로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따뜻한 말이나 행동을 통하여 위로를 주고 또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에는 돈이나 명예나 권세나 건강이나 친구나 가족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삶과 죽음에서 진정한 위로와 안심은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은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죽을 때가 있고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위로는 영원한 죽음의 문제에 대한 해결이 되어야만이 참된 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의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구원의 은혜뿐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의 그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타락으로 인하여 사람은 누구나 온갖 비참한 일들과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 아래에 있고 또 죽게 되고 죽은 후에 심판과 지옥의 영벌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잠시 잠깐 있다가 죽음 앞에서 사라지는 이 세상의 위로로는 죄로 인한 타락한 인간의 비참함과 영벌을 조금도 덜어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구하는 위로는 죽음과 죽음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위로여야 합니다. 그 위로는 오직 살아서나 죽어서나 영원히 견고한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고 고난을 받으셨으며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는 장사되셨고 다시 살아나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바로 이 사실만이 우리의 삶에서나 죽음에서 유일한 위로이며 진정한 위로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로의 가치가 얼마쯤 되겠습니까? 한 100억쯤 되겠습니까? 아니면 한 1000억쯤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러한 위로의 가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된 그 위로의 가치가 여러분이 생각할 땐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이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면에 나오는 시편 49편 6절에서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나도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 가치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100년, 1000년, 만년, 천만 년을 살면서 돈을 모아도 그 속량하는 값이 너무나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 위로에 대한 가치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의지하고 위로를 얻는 모든 것을 다 팔아도 결코 살 수 없는 그 위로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로의 필요성을 알고 이 위로를 믿는 자만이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는 이 질문에 나의 유일한 위로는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나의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를 통해 큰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받게 될 위로에 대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문은 이렇게 진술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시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함으로 그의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라고 진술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가치를 알고 그로 인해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의 유일한 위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뿐 아니라 다음 세상에서까지도 위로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해주셨을 뿐 아니라 이제는 그분의 위로를 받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3절 말씀 화면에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왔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자녀였더니. 아멘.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위해 예수께서 고난당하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보상하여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죄와 사망의 비참한 처지에서 구원을 받아 더 이상 죄와 사망과 사탄이 우리에게 권세를 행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영원히 갚을 수 없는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치러주셨고 우리는 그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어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하는 가운데 그분의 보호와 인도하심과 보존하심 가운데 그분의 뜻이 아니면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이처럼 끊임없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시편 68편 19절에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는 이 말씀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날마다 지켜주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악들까지도 선으로 바꾸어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데 유익이 되도록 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환난과 고통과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일에 있어서도 이 모든 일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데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확실하고 견고합니다. 내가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 일을 붙들고 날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에 우리의 구원은 결코 무너지지 않고 무너질 수 없으며 반드시 완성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 일에 대한 깨달음과 확신을 갖게 해주십니다. 이 일은 우리의 지식으로 알아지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은 마지막 대환란의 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받게 될 환란에 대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은 극심한 환란을 겪지만 결국 회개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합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 계시록 16장 1절에서 4절과 8절에서 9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니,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와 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한 대재앙에 많은 사람들은 온몸에 독한 종기가 생기며 또 바다의 모든 생물이 죽고 모든 물이 피가 되어 마실 물이 없는 큰 환난을 당하며 그러한 가운데 태양마저 뜨거워져서 사람들이 그 열기에 태워질 것입니다. 요즘 지구는 온난화로 인해 전에 비해 많이 더워진 상태이며 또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 지구의 온도는 불과 몇 도 정도 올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대환란 때 태양은 급격히 뜨거워져 그 열기가 사람을 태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탈 정도의 뜨거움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지만 화장터에서 시신을 태우기 위해 어떻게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열기가 얼마나 뜨거울 것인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뜨거움을 피할 길은 오직 동굴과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일 뿐이며 그 결과 땅 위의 모든 식물과 생물은 다 타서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바다뿐 아니라 육지에도 모든 생물체가 사라지고 물은 피가 되어 마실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온몸에 종기가 생겨 끔찍한 고통 가운데서도 이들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오히려 저주하고 원망하고 비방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임을 분명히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 저주하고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끝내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비방한다고 계시록 16장 9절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이처럼 철저히 전적으로 타락해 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으로 인해 이러한 대재앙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결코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없는 아주 부패한 인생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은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고 은혜 중에 은혜이며 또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은혜로 믿음을 주시지 않았다면 저들과 같이 죽음 앞에서조차 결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영원한 멸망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 이 우주적 종말이 당장 우리에게 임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종말이 바로 눈앞에 다가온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이라는 공포는 이 대재앙을 만나는 공포와 그 무게가 비슷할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부인하고 결국 영원한 지옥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며 정말 그 구원의 은혜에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과연 내가 무엇이간데 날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예수를 믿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시는지 생각할 때마다 정말로 눈물을 흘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결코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이며 이 위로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유일한 위로입니다. 이러한 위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스도만을 믿고 의지하며 그것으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이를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고백은 자신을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고 자신을 위하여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 것으로 인정하며 그를 위하여 사는 사람에게 이 고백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유일한 위로가 될 것이며, 바로 그러한 사람만이 이 세상 가운데 허무하고 무가치한 인생이 아니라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삼고 사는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 신자의 위로의 가치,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가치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 가치를 바로 할 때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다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하게 우리의 참된 위로가 될 것이며, 그것이 기쁨과 즐거움이 되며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참 사람다운 모습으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많은 신자들이 이러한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10원짜리, 100원짜리에 목매어 허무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자신을 돌아보고 만약 내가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위로의 충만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받은 그 구원의 위로, 그 가치는 이 세상을 다 판다고 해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가치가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가치이고, 우리가 그 가치를 영원히 천년, 만년, 백만 년, 천만 년을 살면서 돈을 모아도 그것을 살려고 해도 그 가치가 너무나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비싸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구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다 소유하고 있고 그 위로를 우리는 날마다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얽매여 그 가치를 잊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아닌지 한번 되돌아보고, 만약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무궁무진한 위로를 충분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고 이 세상 가운데 또 영원히 비참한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하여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에게 보내주시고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보혈로 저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며 또한 성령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신 그 은혜 가운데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귀한 가치와 그 귀한 위로를 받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를 잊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 세상을 의지하고 이 세상 것에 목을 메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저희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하늘의 신령한 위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위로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